지금 보신 것처럼 경첩이 너덜너덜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다 야마가 나버렸어요. 이 야마 난 거를 경첩 플레이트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만능아돌빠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요 경첩, 경첩이 문 자체가 좀 약간 야마가 나가지고 경첩 나사 자체가 너덜너덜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보강 플레이트로 요 나사를 한번 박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가격은 사백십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이 경첩 하나로 좌우 쓴 놈 안 놈, 안 놈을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작업 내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요 경첩 자체가 너덜너덜해요. 지금 야마 나가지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야마가 났어요. 야마가 나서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경첩을 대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문이 좀 길어요. 길기 때문에 경첩을 대자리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문 쪽이 아니고 요 벽에 있는 경첩이 안 좋기 때문에 중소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 싱크대처럼 이렇게 문이 작기 때문에 경첩 플레이트는 다 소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바로 경첩 플레이트를 요 소를 뜯어서, 자, 그러면은 나사를 여섯 개를 줍니다. 여섯 개를 줘서, 자, 여기서 먼저 스티커를 제거를 합니다. 제거를 합니다. 제거를 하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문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경첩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먼저 반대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경첩하고 먼저 나사를 박는 게 더 좋아요. 자, 박기 좋기 때문에 자, 사이즈를 보시고 아주 맞습니다. 그다음에 자, 같이 요, 요 구멍에다 맞출 거예요. 요 구멍에다 경첩을 대고, 자, 이렇게 박아주시고, 반대도 똑같이 자, 피스 구멍 있는 쪽에다가 작업을 하십시오. 그리고 똑같이, 자, 그리고 피스 네 개를 박아주시면 됩니다. 똑같이, 자, 피스를 박을 때에는 일, 사, 이, 삼 이렇게 박아주시는 게 좋아요. 어?
자, 보시면은 바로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주 짱짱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짱짱하죠? 자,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. 위에도, 위쪽도 지금 야마가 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위쪽도 하나 더 작업할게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나무젓가락을 넣어서 본드 작업을 하신다고 하는데, 이 싱크대 합판 같은 경우에 톱밥을 압축을 해놨기 때문에 이 피스가 아무리 나무를, 나무젓가락이나 아니면 원목 마감재를 넣어 가지고 피스 작업을 하는데, 원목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이런 합판에 톱밥을 압축을 해 놓은 것들은 이게 다 밀려버립니다. 흙처럼 무너지기 때문에 어, 잠깐은 사용할 수 있는데 어, 그런 작업보다는 요 보강 플레이 사백십 원밖에 안 하니까 사용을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보강 플레이트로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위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자, 제거를 합니다. 똑같이 자, 보강 플레이트를 요 구멍 여섯 개 중에 첫 번째에다 했는데 이번엔 두 번째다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단은 나사를 잠그지 마시고, 어차피 이 자리는 박은 데에는 어차피 보강 플레이트에 나사가 조여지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제껴버리면 이게 빠습니다. 빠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요 네 개, 네 개 피스 박을 때 일, 사, 이, 삼으로 조이시면 됩니다. 자, 자, 일, 사, 이, 삼. 자, 그리고 나사 마지막에 경첩 쪽. 자, 됐습니다. 자, 다 했습니다. 오, 어떠십니까? 아주 짱짱합니다. 짱짱하고, 그리고 이제 문짝이, 문짝 쪽이 안 좋으신 분들은 똑같이 탈거를 해서, 자, 경첩이 이렇게 들어가고 나사 피스 받고 일, 사, 이, 삼 이렇게 피스 작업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강, 경첩, 경첩 보강 플레이트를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. 다들 이 사백십 원, 사백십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나무젓가락이나 아니면 원목, 마감재, 마감재를 넣어서 사용하지 마시고 보강 플레이트 사백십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 자, 다음 영상은 자, 저희 집 이사를 하기 때문에 자, 에어컨, 에어컨, 가스 모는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.